연예 엔터, 패션 뷰티, 셀럽미디어.
배우 이다해와 가수 세븐이 팔 년간의 교제 끝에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. 이다해는 세븐과의 웨딩화보를 공개하며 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연애를 해온 저희라서 어쩌면 크게 놀라울 일이 아닐 수도 있을 텐데 뭐가 이리 쑥스러운지 어떻게 말씀드릴지 혼자 고민이 많았던 것 같다면서 다가오는 오월 저희가 오래된 연인에서 이젠 부부가 되기로 약속했다고 전했습니다. 또 여러분의 사랑과 축복 속에 결혼할 수 있다면 저희에겐 정말 큰 기쁨이 될 것 같다며 저 또한 앞으로 배우로서 또한 가정의 아내로서 더 예쁜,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날 세븐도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결혼 발표와 함께 직접 소감을 전했습니다. 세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천이십삼 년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. 늘 한결같이 응원해준 팬 여러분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한다며 오늘은 그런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하고 싶은 기쁜 소식이 있다. 지난 팔 년이란 시간 동안 희로애락을 함께하고 부족한 저를 언제나 사랑으로 감싸준 저의 여자친구 이다해 씨와 오는 오월 육일 결혼을 약속했다고 결혼 소식을 밝혔습니다. 한편 이다해와 세븐은 이천십육 년부터 팔 년째 공개 연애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 지난해 일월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 함께 출연해 연애 비하인드를 공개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배우 이다해와 가수 세븐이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. 팔 년의 연애 끝에 맺은 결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두 분 행복하시길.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